씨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선승의 <laughs> 글을 많이 가지고 오셨어요. 두 개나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는 벼룩. 그대 벼룩에게도 역시 밤은 길겠지. 밤은 분명 외로울 거야. 18세기에 이사라는 일본 선승이 쓰셨다고 합니다. 그때 벼룩이 많았을 거야. <laughs> 네. 두 번째 시는 술통이고요. 술통. 내가 죽으면 술통 밑에 묻어줘. 운이 좋으면 밑동이 셀지도 몰라. 모리야 센얀, 일본 선승. 네.
근데 이게 이제 일본 선승들이 쓴 게 이제 이게 뭐냐면 이제 일본의 이제 하이쿠 시라는 게 있어요. 짧은 시 17자로 이렇게 구성된 그 시가 이제 천 몇 년도 일본의 어떤 시가 문학의 어떤 전성기를 이룬, 예, 그게 있었는데 아마 그 중에 나온 것 같은 그 선승 시인들이 이분은 78세 이제 최근에 쓴 거고 78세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신승들 이제 선승들이 계속 그런 것들이 그 짧은 글을 통해 가지고 짧은 17자를 통해 가지고 사회를 풍자하고 굉장히 그런 것들을 지혜와 지식을 이렇게 계속 전달하는 그런 문학, 일본 문학사에 굉장히 획을 그은 어떤 사건이에요.
흐름이구나. 네. 네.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이 하이쿠 시가 우리가 지금 짧은 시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아마 그런 맥락에서 있고 또 뭐 짧은 시를 해가지고 뭐 광고나 이런 거 나올 때도 또 하이쿠 시 같은 것들을 이제 거기서 나온 건 아니더라도 짧은 시가 아마 기원이 된 게 아마 하이쿠 17자 이게 일본 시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게 17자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일본 선승들이 이제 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벼룩에 대한 부분들은 이런 비유를 잘해요.
벼룩에 대한.
그러니까 벼룩은 그대 벼룩에게도 그러니까 그 벼룩을 그대로 표현한 거잖아요.
네.
올린 거잖아요.
네.
사람으로 이제 격상시킨 거잖아요.
네.
벼룩은 싫어잖아요.
아까 꽃도 사람이 됐는데.
예. 그러니까 이 벼룩은 기생충이에요.
<laughs>
<laughs> 기생충. 예?
네.
예? 벼룩은 기생충이고 이 곤충 중에 가장 많이 뛴대요. 이게 높이 뛰기를.
아, 저 벼룩 보셨어요?
예. 몰라요. 뭐 옛날에 봤는데 잊어버렸어.
진짜요? 제가 이 벼룩에 대한 생생한 기억이 있어요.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교회는 여름이 되면 수련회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갔는데 교회 전체가 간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랑 다 갔다 오면 정교인이 또 20명도 안 됐어, 그때. 그래서 정교인이랑 같이 이제 그 바닷가에 있는 교회로 갔는데 그 교회에 옥상에 아니라 다락방에 하나 있었거든요. 그 다락방에 매트 쭉 깔고 누워서 자는데 너무 근지러운 거야. 팔이 너무 손이 너무 근지러운데 따갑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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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뭐야, 왜 따갑지? 그러면 딱 이렇게 정말 이렇게 잠자면 요렇게 있다가 이렇게 아래 볼 수 있잖아요. 손 보이잖아요. 근데 손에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폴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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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다니는 거예요. 뭐가 조그만 게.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기절했잖아요. 그냥 거의. 그래서 내가 처음 보는 곤충이요.
처음 보는 곤충이었어.
그게 그게 현대시대에 벼룩이 존재한다는 거를 그때 제가 처음 알았고요. 그 벼룩이 몸에 왔을 때 그게 얼마나 따가운지, 이게 모기랑은 완전 달라요. 모기가 이렇게 콕 하고 무는 거랑 걔가 폴딱폴딱 뛰어다니는 거랑은 완전 달라. <laughs> 완전 달라. 그래서 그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 그때 그대 벼룩에게도 <laughs> 역시 밤은 길겠지라고 하니 밤새도록 뛰어다니고, 밤새도록 제가 그래서 거기 있는 우리 20명 되는 교인을 다 깨워가지고 1층으로 대피시키고 막 하던 기억이 있어요. 벼룩을 압니다, 제가. 여러분 아시나요? <laughs>
예, 벼룩은 흡혈 이제 피를 빨아먹고 이제 살아가는 거잖아요.
오, 맞아. 흡혈이에요. 예.
모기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 기생충이래. 이거는 기생충의 일종이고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고 2, 3mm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
예, 맞아요. 예. 예. 보여요.
예. 그러니까 그 벼룩에 이제 18세기에 이제 그 보면서 벼룩에 사람을 비유를 한 거죠, 이제 사람이.
네, 보입니다, 여러분. 엄청 놀랐대. 예.
벼룩도 그 하찮은 기생충도 밤은 길고 밤은 외로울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어떻게 했어요?
혼자 뛰어다니니까.
<laughs> 인간은 더 이게 밤은 길다는 것은 잘 자는 사람한테 해당 사항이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밤이 길고 왜 자버리는데 외로움이 어디 있어요, 그냥 잘 자버리는데.
예, 예. 맞아요.
근데 어느 순간 불면을 안 하는, 그 불면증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어느 삶의 사건이 일어났을 때 잠이 안 올 경우가 생겨요, 반드시.
네. 아, 그쵸. 예.
자기 자신이 암만 잠을 잘 자는다고 그래도, 예, 예.
안 올 때가 있어요. 저 밤 꼴딱 샌 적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는 밤이 길잖아요.
네. 아니, 안 길어요. 진짜 순식간에 이 밤이 지나가는 것 같아.
그때 뭔가 사로잡혀 있으니까 그런 거고, 사로잡혀 있지 않고 재밌는 게 없을 때는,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좀 밤이 긴 거는 어떻게 이제 불면을 할 때 어떤 체면이냐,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서 밤이 길어요.
어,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는데 잠이 안 와.
저도 그랬어요. 저도 원래 저는 불면증 같은 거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진짜 그냥 비계만 딱 되면은 그 다음에 한 10초 지나면 아무것도 기억이 없어요. 전 진짜 잘 자는 사람이에요. 누구는 뭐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뭐 이렇게 세야지 잠이 든다는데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왜냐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풀로 몸을 이렇게 뛰어다니고 막 노는 거 좋아하고 막 이랬기 때문에 어렸을 때도 그냥 누우면 바로 잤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하루를 되게 신나고 즐겁게 노는 사람이고 늘 그랬다가 에너지를 쓰지 않고 있던 어느 순간에 잠이 들려고 하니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를 충분한 에너지를 내가 사용 못했구나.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그 불면이라는 게 밤이 길다는 거, 그걸 저도 처음 느끼게 되고 그 이후에는 잠을 못 자는 날들이 많아지더라고.
<laughs>
<laughs> 불면에 시달리는 날들이 많아졌어요. 지금은 그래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사의 시를 읽어주시고 술통으로 넘어갈까요? 네.
한꺼번에 읽잖아요. 네, 네.
아, 그럴까요? 그럼 술통 제가 읽을게요. 술통.
읽었는데, 예.
아, 내가 읽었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이 술통은 인터넷 검색을 하니까 엄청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이 시가 좋아, 이게 재밌잖아요. 이것도 이게 위에 거 벼룩은 약간 심각한데 술통은 재밌잖아요.
네, 재밌어요. 네. 네. 재밌어요. 짧지만 재밌어요.
위트가 사회에 위트가 있고 이제 죽음에 대한 부분도 아주 해학적으로 풀어내고, 뭐 죽음은 어둡고 침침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죽으면 그 아주 그런 선생님께서 78세니까 지금은 돌아가셨을 거다.
네. 네. 응.
2005년도니까 돌아가셨을 것 같아요. 보니까
안 돌아오실 수 있죠.
<laughs> 78세인데 지금 16년, 17년 흘렀는데,
왜 그러세요? <laughs> 네. 안 돌아오셨죠, 아직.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램이죠. 술통 밑에 묻어줘. 운이 좋으면 밑동이 셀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게 수련을 하고 선승을 이렇게 진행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러한 해학적인 생각을, 위트적인 생각을 한다는 게 죽음에 대한 생각, 죽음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해학적으로 표현하고 그걸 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죽음을 넘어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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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넘어서 웃음으로 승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게 인생에서 어떤 것도 아니야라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게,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 술 마시고 하는 걸 우리 너무 좋은 것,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술통이 많은 그 밑에다가 나를 묻어달라고. <laughs> 그러면 거기서 정말 세면은 세 개 해드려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laughs> 세 개 해드려야 될 것 같아. 그 밑에 묻어드리고.
아니, 화장시키면 돼요, 그냥.
네, 아, 그래요?
<laughs> 화장시키고 <laughs> 이슬 하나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화장하셨을까? 아, 묻어달라고 했잖아. 화장 안 했겠지. <laughs> 네, 하여튼 되게 해학적이고 신나네요.
<laughs> 화장시키고. 근데 이 선승이라고 얘기했는데 묻어주지 않고 화장하는데 이게 여기서는 그냥 묻어주기도 하나 보네.
되게, 역설인 거지. 아니야.
그렇게 해달라고 그런 거죠, 이제 화장하지 말고 그냥
그냥 이렇게. 아니지, 화장하겠지.
생체로 묻어달라는 거지.
아니지, 그냥 그 정도로 <laughs> 술이 좋다는 의미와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그냥 표현한 거겠죠.
선승이 약간 이 선승이라는 게 좀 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일반 승과 다른 <laughs> 것 같기도 하는 느낌이 드네요.
분명히 태울 거예요. 네. <laughs> 술에 취한, 네, 술에 취한, 네, 네, 그러실 수 있죠.
느낌이 드네요, 그냥. 아, 그러네요. 예.
네.
어떻게,
하여튼, 네. 오늘 이 술에 취해서 12층에 계셨던 선생님이 술통 <laughs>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술 얘기가 많이 나오네, 이제 희한하게. <laughs>
네, 오늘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시를 읽어봤고요. 선생님께서 시 이렇게 한번 읽어주실 때 이 벼룩과 술통에 대한 시를 이렇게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벼룩. 그대 벼룩에게도 역시 밤은 길겠지. 밤은 분명 외로울 거야. 이사. 술통. 내가 죽으면 술통 밑에 묻어줘. 운이 좋으면 밑동이 셀지도 몰라.
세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직 안 돌아가셨다면 전화드리겠습니다.
운이 좋으면이잖아요.
아, 운이 좋아야 되는구나. 네, 오늘 시 함께 봤습니다. 여러분, 시를 통해서 삶을 좀 생각하시고, 아까 바라보는 삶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의 삶을 좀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읽는 이 시간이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정진홍 선생님의, 정진홍 시인님의 마지막 이야기로 오늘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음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진짜 관심을 갖고 늘 생각하고 하고 있는 테마거든요.
네.
근데 마음이란 게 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마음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까도 이제 밴댕이라는 것도 마음을 표현할 수 있지만 우리가 문학에서는 시적인 생각으로는 내 마음은 호수요 이렇게 표현해요.
네.
호수. 바다는 너무 커가지고 마음으로 비유하기가 힘들고 강물은 좀 그렇고 호수는 좀 이렇게 반경이 보이잖아요.
흐르니까. 잔잔하니까. 네.
그런 정도의 크기인데 호수라는 거는 깊이가 사람들마다 다 틀릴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호수에다 돌 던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너무 돌을 던지는 것에 대한 부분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라. 그냥 하나의 호수는 어느 정도 딱 하면 내가 호수의 깊이에 따라 딱 있다가 파장을 일으키고 그냥 가라앉거든요, 이제.
받아들일 수 있어야지.
그 시간만 잘 기다리고 거기에 돌에 너무 이제 거기 있다 묵상하지 말라. 돌에. 예, 내 마음은 호수라고 생각하고 아니면 깊은 뭐 심신 계곡에 뭐 이거라고 이렇게 비유를 하나 생각하고 나면 그 돌들이 이렇게 아무리 돌아와도 순간 파동은 일어나도 결국 잔잔하게 돼 있다.
묵상하지 마라.
내 마음은 그걸로 호수가 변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 마음은 호수라고 생각해야 되겠네요.
예, 변하지 않는다.
<laughs> 아, 네. 마음 변하지 않고.
예.
여러분, 아까 밴댕이처럼 자라지 않는다 그랬는데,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은 마음은 호수기 때문에 <laughs> 예, 밴댕이 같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밴댕이가 아니라 마음은 호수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사람의 모든 것이 달라지니까 오늘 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저희는 금요일 날 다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시를 더 많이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시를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봄에 또 시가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봄, 가을에? 그런데 겨울에도 어울리고 여름에도 어울리네? <laughs> 네, 하여튼 요번 봄에 시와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사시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